엑스포츠뉴스 이태승 기자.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의 주인공으로 이달 연속 이달의 골을 수상하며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에서 꾸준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뛰어난 골은 10월달을 빛나게 했습니다. 이에 대해 토트넘 구단은 7일 한국 시간 손흥민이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를 이길 때 넣은 골로 10월 이달의 골 상을 수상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달 28일 영국 런던 셀허스트 파크에서 열린 2023-24 프리미어리그 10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2대1로 이겼습니다. 이번 이달의 골은 손흥민의 골이 아름답게 들어간 것이 아니었지만 골은 오른쪽 터치라인 부근에서 시작된 긴 크로스로부터 브레넌 존슨과 제임스 메디슨을 거친 연결된 패턴 플레이의 결과였습니다. 메디슨은 경기 뒤 훈련장에서 곧잘 연습하던 패턴이어서 어렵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골은 손흥민의 8호 골로 토트넘 홈페이지와 애플리케이션에서 진행된 이달의 골 선정 투표에서 49%의 지지를 얻어 1위에 올랐다고 토트넘은 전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의 오른발로 감아찬 골은 지난 24일 풀럼과의 홈 경기에서 29%의 득표율로 2위에 올랐습니다. 이 시즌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주장과 최전방 스트라이커를 맡아 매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7일 첼시와의 홈 경기까지 11경기에서 총 8골을 넣어 공동 2위의 득점 랭킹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첼시전에선 전반 초반 골이 파울 판독을 거쳐 오프사이드로 취소되는 불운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손흥민은 오는 11일 오후 9시 30분 영국 울버햄프턴 몰리뉴 경기장에서 열리는 울버햄프턴 원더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프리미어리그 시즌 9호 골에 재도전할 예정입니다. 현재 울버햄프턴은 황소 황희찬이 측면 공격수로 활약하며 6골을 넣어 주목받고 있어 이 경기는 두 한국 공격수 간의 코리안 더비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팀의 중요한 선수로 활약하고 있으며 그의 활약을 지켜보는 것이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과 손흥민의 감동적인 재회가 아닌가요? 이 경기를 통해 포체티노 감독은 토트넘에서의 훌륭한 기억을 회상하며 그의 옛 제자 손흥민과 다른 선수들과 함께 절친한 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매우 감정적인 순간이라며 토트넘에서의 좋은 기억이 많다고 했습니다. 또한 포체티노 감독은 토트넘을 떠날 때 제대로 된 작별 인사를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이날 경기를 통해 그 부족한 작별을 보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기 자체도 매우 흥미로운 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경기 후 자신감으로 잔뜩 무장한 1등을 상대로 첼시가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라고 자평하며 첼시가 승리할 수 있는 경기였다고 했습니다. 경기 중 수많은 VAR 판정이 있었고 득점과 취소가 줄지어 일어난 장면이 계속 발생했지만 포체티노는 이를 새로운 축구다, VAR 시대의 축구인 것이다 라고 반겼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로메로와 우도기가 퇴장당하는 악재를 겪으며 9명으로 수적 열세에 처해 있었지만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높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공격적인 축구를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전략 덕분에 토트넘은 흥미진진한 경기를 펼쳤으며 최종적으로는 홈팀 수비를 산산조각내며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첼시의 승리는 리그 선두를 잡는 중요한 승리로 포체티노 감독은 그의 리더십을 입증하며 팀을 위기에서 벗어나게 했습니다. 이번 승리를 통해 첼시는 순위 상승의 가능성을 표현하며 리그 우승 경쟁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경기로 인해 토트넘과 첼시 모두 국내 대회 이외에는 다른 경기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흥미로운 반등 전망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이 경기는 그 자체로도 충분히 흥미로운 에피소드로 가득 찼으며 포체티노 감독과 손흥민의 감동적인 재회는 이 경기에 더욱 감동적인 요소를 더했습니다. 제목: 감동과 회상의 경기, 첼시의 승리와 토트넘. 최근 첼시와 토트넘 핫스퍼 간 경기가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뜻밖의 결과로 끝났습니다. 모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 지휘하는 첼시는 토트넘을 상대로 4대1의 놀라운 승리를 차지하며 승리의 기쁨을 안았습니다. 함께 이 경기의 흥미로운 세부사항과 기억할 만한 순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첼시의 든든한 출발로 시작되었습니다. 6분만 경과한 시점에서 첼시의 데얀 쿠루세브스키가 첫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라힘 스텔링과 모이세스 카이세도의 연속골로 인해 토트넘 팬들은 기뻐하는 동안 바로 골이 취소되는 순간이 연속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통해 경기는 예상 밖의 점수로 흘러갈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첼시에게 불운이 찾아왔는데 33분에 홈팀의 수비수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퇴장당했고 토트넘에게 페널티킥을 선사했습니다. 이 기회를 이용한 콜 파머는 1대1로 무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두 번의 옐로 카드로 퇴장당한 토트넘의 왼쪽 사이드백 디스테나이 오도지가 이 경기에서 팀을 떠났을 때 토트넘은 수적 열세로 경기를 이어나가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게임 후반 30분과 추가 시간에 연속으로 골을 내주며 그대로 패배했습니다. 모리시오 포체티노는 경기 후에 첼시가 반드시 승리해야 했던 경기라고 평가했으며 경기 중 VAR 판정으로 인해 추가 시간이 늘어난 것에 대해 새로운 축구 시대를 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토트넘은 로메로와 오도지의 퇴장으로 9명으로 경기를 이어나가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높은 수비 라인을 고수하면서 공격적인 축구를 유지했습니다. 첼시는 높은 수비 라인에서 자주 오프사이드를 했지만 결국 후반에만 3개의 골을 내주며 홈팀 수비 라인을 무너뜨렸습니다. 모리시오 포체티노는 첼시가 리그에서 승리할 수 있는 팀이며 이번 경기를 통해 토트넘은 순위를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놨다고 말했습니다. 첼시는 토트넘과 마찬가지로 국내 대회 이외에는 다른 경기에 신경을 쓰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클럽 대항전에 참여하지 못했기 때문에 포체티노로 돌아와서의 순발력을 봐야 할 것입니다. 이 경기에서 모리시오 포체티노는 이전의 제자인 손흥민과 에릭 다이어에게 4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는 이런 감동적인 순간에 토트넘에서의 좋은 기억이 많다며 행복한 밤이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4년 전 A매치 기간에 인사를 할 기회가 없어서 아쉬웠지만 이 경기를 통해 만날 수 있어 기쁘다고 했습니다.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는 축구장에서만이 아니라 관중들을 통해 더욱 흥미로운 순간들을 창출했습니다. 이 경기는 축구의 매력과 예측 불허의 복잡성을 보여주며 누구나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분명한 증거였습니다.